오늘 아침은 어제 먹다 남은 볶음밥과 계란국입니다. 아침에 뜨끈한 계란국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금요일이니까 열심히 출근. 오늘은 CS가 쉬어가는 날이라서 오픽 스크립트 작성을 열심히 해줍니다. 저는 요즘 GPT 대신 클로드를 쓰고 있어요. 클로드가 GPT보다 훨씬 똑똑한 것 같아요. 대신 이미지 생성 이런 건 못함? 점심은 오랜만에 학교에서 배달시켜 먹었어요. 소불고기 샌드위치인데 이거 진짜 존맛이에요, 유유. 또 시켜 먹을 듯! 히로아카 파이널 시즌 보면서 먹었어요. 학교에서 눈물 줄줄 흘리는 사람이 돼. 아니, 이제 히로아카 얘기만 하면 눈물만 나요. 오후에는 스크립트 적은 거 단어 정리를 해줍니다. 은근 모르거나 헷갈리는 단어들이 많아서 정리해서 꼭 외워야 해요. 칼퇴근하고 도서관 왔어요. 음료 너무 달고 맛없어서 후회했어요. 사물함에서 필요한 물건도 가져옵니다. 공부는 원래 장비빨이 걸랑겨. 코테를 두 문제 풀어줍니다. 최대한 클로드 도움 없이 풀려고 노력했어요. 동숲 Study with Me 들으면서 컴활 공부도 합니다. 컴활 공부 진짜 외울 거 너무 많고 너무 재미없어요. 저녁은 남자친구랑 짜장면 탕수육 시켜 먹었어요. 서비스로 군만두도 받았어요. 헤헤. 오늘따라 짜장면이 좀 별로였지만 그래도 맛있었답니다.